좀 미치.
<laughs> 하지 마. 양브로의
Driving Emotion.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운전 습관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운전 습관으로 그 사람의 어떤 성향, 어떤 부분들을 알 수 있는지, 차에 타서 운전만 하면 그렇게 변화하는지 뭐 그런 얘기들을 해보려고 하죠.
그쵸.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제 누구를 만나면 결혼하기 전에 같이 술을 마셔봐라, 같이 여행을 해봐라, 운전하는 걸 봐라, 뭐 이런 말이 있죠. 운전 습관이라는 게 범법 행위를 하지 않는 이상 잘잘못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나름의 그 습관을 고치는 기회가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오늘 운전 습관, 그리고 그 운전 습관에 따른 그 사람의 성향에 대해서 운전 습관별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도하게 앞차에 붙어서 운전하는 습관이 있죠.
아, 이런 분들 있죠.
네, 이게 사실 이게 방송에는 못 나가지만 소위 이제 똥침 논다고 그러는데, 네, 네.
똥침 논다. 어.
앞차에 어마어마한 심리적 압박감을 주고 굉장히 위험한 운전이거든요, 사실.
어, 들어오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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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이렇게 서 있.
저는 그 두 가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앞차에 가까이 붙는 추월차로에서의 이제 행동은 사실 경적을 울리거나 하이빔을 쏘거나 아니면 내가 피해가거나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왜 붙어서 가냐? 시끄러워지는 건 싫은 거예요. 음. 근데 무언으로 조금씩 상대방을 압박하고 싶은 그 심리가 있는 거거든요. 이제 고속차로 말고 이제 차들이 많이 막힐 때 바짝 붙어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내어주기 싫은 거죠.
그렇죠.
끼워주고 싶지 않은 마음. 그러니까 사실 조금의 여유도 없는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앞차에서 정말 그 브레이크 한번 밟으면 바로 사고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피해야 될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난폭한 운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운전만 하면 사람이 변한다고 하는 이유 몇 가지를 얘기를 해요. 간다! 야! 야! 첫째는 익명성이죠. 차 속에 타 있는 동안에 평상시에 나와 전혀 다른 좀 본능에 가까운 모습들을 많이 드러낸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게 차량과 자신의 동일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차의 성능이 나의 능력인 것처럼 착각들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영화 비트, 정우성 씨가 주인공이죠. 고소영 씨를 태워서 엄청나게 위험하게 운전해서 빨리 데려다 줘요. 딱 내린 다음에 멋있게 헬멧을 벗고 칭찬을 기대하던 정우성 씨한테 고소영 씨가 뭐라고 하냐면, 오토바이의 성능과 네 능력을 동일시하지 말라고, 무식해 보인다는 얘기를 딱 해요.
음.
차에 타서 차를 빨리 움직이는 게 내가 능력이 뛰어나다고 착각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치.
마치 게임 캐릭터 같네요. 음.
그래서 차량과의 동일시가 있고, 세 번째는 그 잠재적 우월감이 있죠. 천천히 가는 꼴을 못 보고 내가 이렇게 앞질러 갈 때, 아, 내가 쟤보다 좀 더 나아라는 스스로 우월감을 느끼는 경우들이 있게 되고요.
이게 운전하면서 나오기 시작하는 습관이 운전할 때만 과연 끝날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치.
아, 저 사람 평소에 너무 괜찮은데 운전 때만 잡으면 그래. 이게 저 사람 너무 괜찮은 사람인데 술만 먹으면 개야. 이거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음, 똑같은 얘기죠.
경적을 과도하게 울리는 운전 습관입니다.
아씨, 아, 아, 나 씨.
크락션을 누르는 행동으로 나의 분노를 좀 행동하고 스스로 어떤 좀 감정적 순화를 위해서 자꾸 이걸 누르는, 습관적으로 누르는 분들이 있는데 음. 저런 분일수록 다른 차에서 경적 누르는 걸 또 끔찍하게 싫어하세요.
음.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한테 나무란다, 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소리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의 이제 오감 중에서도 예민하게 반응이 되는 거잖아요. 그 감정을 건드릴 수 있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뭐 험한 말보다는 사실 욕설이죠.
그렇죠.
네.
비속어와 욕설을. 음.
아, 정말 성격 진짜 급해가지고, 아.
<laughs> 본인이 정말 제일 급한 것 같은데.
엄청 거리네. 한 바퀴 돌아가지고 저 차 뒤로 갈까?
보복 운전이지.
네, 그렇죠.
그 욕설이라는 게 정말로 사람의 품격을 확 떨어뜨리는 거라서 저 잘생긴 외모가 정말 아이씨 아이씨 하는 순간부터 그냥 정말로 이렇게 되죠.
네.
음. 저런 식으로 화가 나서 욕설을 자꾸 하다 보면은 자기 욕에 자기가 화가 더 나게 돼요. 음. 자기 화를 자꾸 더 부추기는 꼴이 되거든요. 음. 이 욕하는, 나 혼자서 욕을 하면 이 욕을 누가 듣겠어요? 내가 듣는 듯한 말이에요. 이 기본적으로 내 뇌는 계속 더 흥분해가고 나는 계속 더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욕 끊으셨어요? 요즘도 들은 것 같긴 한데. <laughs> 그 엠엠피아이라고 하는 신경인지 기능 검사를 포함한 병리 위주의 검사를 하는 그런 도구가 있는데, 일반적인 분들도 그렇지만 버스 기사님들이나 택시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타인의 이제 목숨을 항상 담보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검사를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치.
차선을 바꾸죠.
근데 차선 변경을 너무 자주 한다? <laughs>
먼저 갈게. 제발.
어.
아, 이게 깜빡이를 안 켜고 차선을 변경하려고 하면 이게 센서가 울리네요.
저거 같아요. 그 사각지대에 차량이 있을 때 알려주는 거 아닌가?
깜빡이는 꼬박꼬박 넣어요, 이 사람이 그래도.
그러니까 의외로 착해. <laughs>
<laughs> 아, 강박적인 게 있어, 이 사람이 지금.
아이고. 아, 이게, 네.
이게 이제 후측방 충돌 방지 센서죠.
그래, 요즘에 차가 잘 나와요. 스마트 센서 딱 있어서.
졸음운전도 막아주고.
그쵸.
네.
예. 덕분에 교통사고도 많이 줄었죠. 뭐. 예.
그러니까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거에 있어서 컨트롤할 수 있다, 혹은 내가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시는 거에 자체를 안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내가 너무 막 그 미칠 것 같은 거죠.
음, 못 견디는 거죠.
불안도를 자기 스스로 감당을 할 수가 없으니까 뭐라도 하는 거죠.
음.
그 안에서 뭐라도.
근데 저는 이제 요런 것보다는 더 위험한 게 고속에서 칼치기라고 그러잖아요. 음. 차선 바꾸면서 짝짝짝짝 가는 분들. 본인은 멋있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굉장히 위험한 짓이거든요.
어, 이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서울에서는 특히나.
양보해줄 건가? 양보해줄 건가? 어, 이 어, 양보를 안 해줘.
이 차 한 대 이 길이가 뭐 사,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겨우 그 차이긴 한데 하나를 껴드리면 문제가 야, 얘 호구구나, 얘 잘 비켜주는구나 하고 연달아서 계속 들어온단 말이에요.
사람 마음에 참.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심지어 내가 껴줬는데 자기가 그 앞차를 또 껴주고 또 껴주는 분들이 있어. <laughs> 정말 그러면 아, 아, 진짜 그럼 뒷차한테 너무 미안한 거야, 진짜 그러면.
아, 아차 싶죠, 이제. 아, 자, 잘못, 어, 잘못 내어줬다, 얘한테.
저는 그거는 술주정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럴 때 전 한 두 번 정도까지는 얘기를 해줍니다. 네가 기억이 안 날지 몰라도 이런 모습이다. 두 번 얘기 이후에도 변하지 않는다. 어, 그럼 멀리 하죠. 예. 이게 쉽사리 고쳐지지 않아요, 사실.
제가 어떻한 입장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싶진 않거든요, 사실. 다만 이제 음주운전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그게 이제 제가 볼 때 최악인데, 그 음주랑 운전이 맞닥뜨리면 이 두 개가 딱 붙어 있으면 이제 진짜 안 고쳐지는 것 같아요.
최악이지. 혹시나 가까운 사람에게 운전 습관을 좀 지적을 당했다든지, 아, 나 좀 운전에 문제 있나라는 생각이 살짝 드시는 분들은 어, 차량에 달려있는 블랙박스를 실내로 돌려놓고 본인의 운전하는 모습을 영상을 뜬 다음에 한번 보시면 <laughs> 아, 이게 험한 운전 습관, 난폭 운전 습관, 그리고 욕설을 하는 운전 습관이 사람을 얼마나 못나 보이게 만드는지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좀 본인을 객관적으로 보는 기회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 핸드폰으로 영상을 딱 찍어놓은 것도 괜찮겠네요.
네.
예.
네, 오늘 어, 저희 양브로와 함께 어, 운전 습관에 관련된 정신과적 이야기들 함께 다뤄봤습니다.
네. 뭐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까 좋은 거 깔았어. 그래서 좋아요. 뭐 이런 거 깔았어요.
네, 네, 네. 양브로와 함께하는 현대자동차 구독, 알림 설정 꾹.
좋아요.